저 머리 했어요. 지유쌤이 바이올렛 컬러를 예쁘게 입혀주셨습니다.
뻔해져가지고 좀 잘해 보이죠? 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약간 바이올렛으로 톤 다운을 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하면 핑크로 빠지다가 최종적으로 베이지가 되기 때문에 고객님이 지금 베이지를 원하시거든요. 그래서 베이지를 하게 되면 색깔이 빠지면서 금색이 되기 때문에 솔직히 노란기가 많이 돌아와서 별로 안 이뻐요. 그래서 바이올렛을 해서 코토르 베이지로 색깔을 빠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. 저희 위치 클리닉을 먼저 한번 하고 염색을 해보겠습니다.
와!
<laughs> 네, 샴푸 해주세요. 이 미크를 그래도 계속 했던 머리여가지고 빗질이 잘 되긴 하지만 좀 더 빗질이 잘 되기 위해서 미크를 한 번 더 도전해보겠습니다. 잘하지 않아, 근데? 입니다.
와.
가지고 만들었어요. 한번 발라볼게요. 어머 어머, 그걸 왜 받아들였어? 죄송해요, 욕할 뻔했다.
아, 이렇게.
아, 죄송해요. 욕할 뻔했다.
이러면요.
미친. 네. 짠!
짠!
이렇게 바이올렛 염색이 끝났습니다.
진짜 색깔 예뻐요, 쌤.
이건 색깔 빠지면서 그레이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그레이가 살짝 보이다가 최종적으로 베이지로 빠질 거예요. 완전 찰떡. 클리닉에서 보이시죠? 드라이 하나도 안 했는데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. 마음에 드시나요?
네, 쌤 감사해요. 최고. 진짜 컬러 예쁘지 않나요? 저 원래 코토리 베이지를 하고 싶었는데 바이올렛 색이 빠지면 코토리 베이지가 된다고 해서 해봤어요.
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. 다음에 또 지효씨랑 한 번 더, 두 번 더, 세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세 번 더? 네 번 더? 다섯 번 더. 아, 쌤 감사해요.
바이.